서울는 연합뉴스, 박성진 기자는 이마트가 숨어있는 뮤지션을 발굴하는 천재 딴따라 발굴 프로젝트에서 톱10 뮤지션을 확정하고 이들을 대상으로 오는 31일까지 대국민 인기투표를 시행한다고 18일 밝혔다. 이마트 앱 또는 뮤직챌린지 홈페이지에 접속해 이들 음악을 듣고 마음에 드는 음악에 투표하면 된다. 전국 이마트 매장이나 멜론 등 음원 사이트에서도 톱10에 선정된 뮤지션의 음악을 들을 수 있다. 음원 사이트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전액 뮤지션에게 돌아간다. 이마트는 새로운 뮤지션을 발굴하기 위해 이달 말까지 천재 딴따라 발굴 프로젝트라는 뮤직 챌린지를 진행한다. 이 프로젝트에는 1,860여 곡이 접수되는 등 호응을 받았다. 최훈학 이마트 마케팅 담당은 이번 뮤직 챌린지 대국민 투표는 뮤지션에게 대중과 접점을 만들어줄 뿐 아니라 고객이 이마트 매장에서 듣고 싶은 음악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며 앞으로 이마트 뮤직 챌린지를 매년 실시하는 연례 행사로 육성하겠다고 밝혔다. 이마트 뮤직 챌린지 앨범 재킷, 이마트 제공는 연합뉴스, 성진. park@yna.co.kr 2018년 10월 18일 9시 56분 송고.